한 책의 서문에 나오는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. 아주 간단한 우화입니다. 어린 물고기 두 마리가 평화롭게 헤엄을 치고 있었어요. 그때 마침 나이 든 물고기가 지나가면서 한마디 툭 던집니다. 잠시 후 한 물고기가 다른 물고기에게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이 이야기 뭔가 와닿지 않으세요? 가장 당연한 걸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거죠. 저자는 말합니다. 우리에게 물은 바로 돈, 즉 금융 시스템이라고요. 사실 우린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 거의 안 하잖아요. 그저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? 여기에만 온통 신경을 쓰죠. 그래서일까요? 많은 사람들이 늘 경제적으로 허덕이는 느낌을 받습니다. 마치 물이 새는 배에 탄 것 같달까요? 아무리 애써도 계속 가라앉는 기분인 거죠. 사실 이런 불안감은 부의 격차나 인플레이션 같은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에요. 중요한 건 이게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. 바로 시스템 자체의 문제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책은요, 이 망가진 시스템의 해결책으로 비트코인을 이야기합니다. 단순한 디지털 화폐가 아니에요. 시스템을 바로잡고 희망을 되찾게 할 도구라는 거죠. 개인에게 힘을 실어줘서 궁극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돕는다는 겁니다. 책은 이런 복잡한 개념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설명하고 있어요. 결국 핵심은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을 우리가 직접 발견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 여정의 시작점은 바로 지금 여기라고 말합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헤엄치고 있는 이 물을 제대로 들여다볼 시간 아닐까요?